바울은 언제나 그의 입속에서 교회를 정의할 때마다 이 한 문구를 꼭 잃지 않고 맨 먼저 씁니다. 그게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 이 이야기를 너무 상투적으로 들어요. ἐν Χριστός, 그리스도 안에서. 자, 떡을 떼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는 애찬도 나누고 성찬도 합니다. 교제도 있습니다. 나눔도 하고 섬김도 이루어지고 있고 봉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세상 사람 모두가 칭찬하는 대단한 일들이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신앙의 터전 그 위에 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칭찬받는 세련된 교양인이 된다 하더라도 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참 세련됐다 이런 말을 들어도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믿음의 핵심 사건이 없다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 그 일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죠. 다양한 선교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봉사도 하고 정말 아름답고 훌륭한 일들을 많이 감당합니다. 거창한 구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되물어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기에는 합당하지 않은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스도 안에서와는 무관한 신변 잡기, 사람들을 어떻게 불러 모으고 어떻게 유지할까, 또는 어떻게 하면 세상을 지혜롭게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사교적 정보들을 나누는 공간, 그렇게 전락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예수와 함께 한 운명으로 살아간다는 게 도대체 뭘까? 예수 믿으세요라는 말은 많이 하는데 어떤 것이 예수를 믿는 것인가? 예수님이 답이라고 말하는데, 인생의 답이라고 하는데 왜 예수가 답인가? 너의 인생에는 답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인생에 답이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왜 예수는 우리 모두에게 답인가라고 이런 것들이 논의되지가 않아요. 왜 교회가 우리의 신앙이 오직 그리스도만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지향하며 살지 못하게 만들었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기복주의죠. 뭐. 돈 때문 아닙니까? 우리와는 전혀 무관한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기복주의는 이미 정통신앙이라고 하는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밖에 있는 이단들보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구별이 안 되거든요. 기복주의는 구별이 안 가요. 기복주의는 지금도 교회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기도는 소원을 비는 자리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헌금을 어떻게 생각하죠? 내 것 들여서 하나님께로부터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 얻어내려고 하는 축복의 통로 아닙니까? 신앙적 열심은 무엇 때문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때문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뭘 얻으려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여기 계심을 정말 실감하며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정직하고 도덕적으로 살자, 신자답게 처신하며 살자, 교회를 갱신하자, 새롭게 되자, 이런 구호들은 많은데 되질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이 바울이 오늘 살아 돌아와서 이곳에 우리의 교회 현실에 와서 조언을 해준다면 무엇을 말해줄까요? 바울이 지금 찾아오면 우리의 교회를 위해서 뭘 얘기할 것 같습니까? 바울은 한 가지밖에 얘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이렇게 믿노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합시다. 40일 특별 새벽 기도를 합시다. 말을 아끼고 잘합, 이게 아니고요. ἐν Χριστός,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믿고 있노라. 그게 답이라는 거죠. 복음을 변증하는 것뿐이었어요. 바울이 전한 복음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입니다. 너무 뻔한 얘기죠. 왜일까요? 교회의 정체성, 신앙인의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바로 그곳에서만 확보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에 의해서 나병의 서부터 치유받은 사람은 몇 명이었습니까? 10명 맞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예, 사마리아 사람이 돌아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 하나만 돌아와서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나머지 아홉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들은 잘못한 걸까요? 이는 죄인입니까? 뒤집어서 사마리아인은 왜 칭찬받아야 되죠? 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애당초 예수님께서는 너희들 가서 대제사장들에게 몸 보여주고 병고침 받고 나서 나에게 돌아와라 얘기하신 적 있나요? 돌아오라고 하셨나요? 안 하셨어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이것만 얘기하셨어요. 유대교의 정결 예법에 따른 의식을 행하라는 거죠. 이 10명의 사람들 예수님 말씀 들었나요? 안 들었나요? 들었어요. 순종했습니다. 나머지 9명도요. 예수님 말씀 순종했습니다. 가서 보이라고 했더니 갔어요. 기꺼이 순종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이라는 거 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지시받은 대로 주님의 명하신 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러니 뭐라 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굳이 9명에게서 책망거리를 찾으려는 수고를 여러분 하지 마시고요. 사마리아인 왜 칭찬받았을까? 그가 얻은 건 무엇일까? 여기에 질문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근원적인 사건을 전혀 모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수님에게 감사하기 위해서 돌아오지 않았으니 나쁜 놈들이라 그러면 우리들은 다 하나님의 책망에 떨어져야 됩니다. 한 주간 어떻게 사셨습니까? 삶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응답하고 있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 왔다고 경외로워하고 감사하고 사십니까? 그게 못하잖아요. 이들은 돌아왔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병의 나음을 입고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태도가 사실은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이런 태도를 보일 수 있는 것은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만 보여줄 수 있는 태도라서 그래요. 병이 낫는 것에만 목적을 가진 사람은 병이 나으면 그것을 누릴 뿐 하나님께 주목하지 않습니다. 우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병을 낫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에 우리 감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병이 낫다라는 사실에 우리 감동하죠. 예를 들어볼까요? 식사 기도를 합니다. 우리 밥 먹을 때마다 식사 기도 하시죠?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아마 초를 채고 보면 뭐라고 기도한 거야? 묻고 싶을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어떤 생각으로 예배 드리시죠? 우리는 이미 이런 것들을 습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숨결, 모든 어둠, 모든 두려움, 모든 죽음의 힘 앞에서도 자기 백성을 살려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 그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있다는 것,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넘쳐나는 기쁨이 이 안에 담겨 있는가? 이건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하나님의 손길을 실감하며 살고 있느냐? 이 물음입니다. 주어진 삶, 매일의 일상, 감격하고 감사해야 될 그 숱한 순간을 지나면서도 우리는 감동하지 못할 만큼 냉담해졌어요. 그만큼 상투적인 신앙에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 생명의 주권자이시며 구원하시고 있다. 나를 붙들고 살려내고 계시다는 걸 입으로 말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살려내고 계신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질 않아요. 왜 그럴까요? 삶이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살아왔고 스스로 살고 있으며 스스로 잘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착각에 떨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내가 다 해야 돼요. 여기까지 온 건 다 내 덕이고 몸부림치는 것은 나이고 이 삶을 앞으로 살아가야 될 건 나라고 생각합니다. 돌아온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 그는 유대인들의 신앙에서 본다면 내쳐진 이방인, 기준에서 탈락한 실패자, 죄인입니다. 근데 그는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성설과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들 굉장히 치명적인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읽으실 때 헉 하는 마음이 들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자처하고 있는 우리보다 오히려 이방인이라고 업수이 여겼던 저런 죄인들이라고 여겼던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에 더 충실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니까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종교적인 우리들의 정체성과 소속, 집사인지 권사인지 장로인지 목사인지 다 필요 없습니다. 그 안에서 쌓아올렸던 업적, 내가 신앙생활을 10년을 했는지 100년을 했는지 상관없습니다. 경력, 내가 어떤 회장을 지나고 선교지에 얼마만큼 헌금을 했으며 얼마나 영향력을 행사하고 얼마나 복음을 전도하고 전도를 많이 했는지 그것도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9절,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나머지 9명은 못 들었고 이 사람만 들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익히 알고 있었고 이게 믿음이라고 생각해왔던 그 기준대로라면 앞서도 말씀드렸어요. 10명 모두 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고요. 10명 모두 다 병이 낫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준대로라면 10명 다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분들 10명 오늘 교회마다 가서 간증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기준, 우리가 믿음이라 정의 내렸던 거하고 예수님 보는 기준이 다른 거예요, 지금. 따지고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일상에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뭘 어떻게 하고 살아가는 겁니까? 우리 이런 것들 잘 고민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나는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겠다. 기독교 신앙의 특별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종교와 세상에 수많은 구원자들이 있는데 그것들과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는 게 도대체 뭐가 구별되는 것인지, 나는 왜 예수를 믿어야 되고 이 기독교 신앙에 발 딛고 살고 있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면 저절로 집사가 되고 때가 이르면 권사가 되고 때가 이르면 장로가 됩니다. 그래도 교회 생활에 대한 익숙함은 자꾸자꾸 쌓여가는데 정작 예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란 말이 입에는 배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냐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참 신이시고 참 인간이다. 온전한 하나님이시고 온전한 인간이라고 하는 이 가장 오래된 기독교의 교리, 이게 뭘 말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대체 어떤 예수를 믿으라는 건가요? 예수 믿으세요. 어떤 예수 믿는 겁니까? 어떻게 믿는 겁니까? 예수님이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이라고 했던 약속의 말씀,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합니까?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라고 하는 말, 거듭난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들이 하나님 앞에 난 정말 살았다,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 감격스러운 이야기가 되고 있나요? 단순한 정보로 알고 있을 뿐 우리는 여전히 이 말씀들을 실체적으로 무엇인지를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궁금해하지도 않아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뿐이에요. 그렇게 하면 된답니다. 근데 나는 어떻게, 그리고 이런 예수를 만나고 있노라 말할 게 없어요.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런데도 교회 생활을 참 열심히 합니다. 그런 걸 몰라도 신앙생활하는데 사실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더 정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실제로는요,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아야 교회 생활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아마도 이런 물음을 던지고 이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면 넌 믿음이 없어. 너 왜 자꾸 분란을 일으켜? 이런 꾸중을 들을지도 모르겠어요. 누가 교회 봉사를 얼마나 더 잘하는지, 기도를 많이 하는지, 얼마나 어떤 것들을 잘 해냈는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느냐 안 했느냐, 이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요, 신앙인인 우리들 개인이 스스로 알아서 할 문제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시키지 않아도 할 일이라는 거예요. 본질적인 문제가 있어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교회 활동을 많이 해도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이게 없으면 아무리 대단한 일을 이루어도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님을 깊이 알고 그분께 가까이 가는 일, 그분을 실감하고 오늘의 내 삶과 동행하시는 분이라고 누리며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예수 구원, 예수 믿고 구원받습니다. 오늘 이 머리가 찌끈찌끈 아프고 공포와 절망으로 내몰린 여러분의 오늘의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구원이 되고 계십니까? 내 비어있는 은행장고 때문에 내몰려있는 오늘 하루 예수님이 어떻게 구원이 되고 계시죠? 예수를 찾아왔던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것을 지금 목격했어요. 생명의 차원, 영생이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한 거예요. 와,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신데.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믿음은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느냐. 이 말이거든요. 우리는 믿음을 내 종교적 업적으로 자꾸 생각해요. 믿음이 얼마만큼 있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기자가 말했던 믿음의 정의는 어떻게 돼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우리가 바라는 게 뭐죠? 우리가 보고 싶어 했던 게 도대체 뭡니까? 지난해 속회 때 말씀드렸는데 뭘까요? 히브리서 기자가 말했던 믿음의 정의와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의 정의가 달라요. 우리는 바라는 것들의 실상, 좋은 집 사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교회가 커지는 이런 명성 있는 목회하는 걸 바라는 것이라 생각하고 믿음을 생각해요. 히브리서 기자가 말했던 믿음은 하나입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보이지 않는 것, 여기 임한 하나님의 나라, 여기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물론 그것도 구원이지만, 만약에 구원을 질병이 낫는 것 정도로만 정의를 하게 된다면 앞서 다른 9명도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렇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어요. 나머지도 구원받았으니까. 복음은 구원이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받아들여졌다. 기꺼이 나를 당신과 한 몸으로 받아주셨다라는 것을 실감하는 것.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 이런 말씀 되게 애매하고 되게 무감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경험하는 어떤 사건에 우리가 닿지 않는 한 상투적이고 낯설게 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의심과 이런 불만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건이며 경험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놀라운 세계를 엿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흥분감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희망의 노래를 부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절망의 세대에도 구원하신 하나님을 목격했으니 어찌 침묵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종말이 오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뛰냐는 말이에요. 그날이면 하나님의 날이, 하나님의 역사가 다가오고 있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과 삶을 붙들고 있다는 것, 그분의 구원의 영광 가운데 내 인생 전체가 감싸져 있다는 것을 실감하고 살아가느냐, 이 약속의 말씀의 근거를 가지고 살고 있는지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해 봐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 하나님을 사건으로 경험한 사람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시요 방패와 병거가 되십니다. 그런 고백 안 할 수가 없어요. 세상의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 계신다는 감격 속에 살아가는 것, 예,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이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지 않느냐, 그분 안에 가까이 오고 있음을 기다리며 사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감사하지 않았다고 돌아갔던 나머지 아홉, 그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들도 예수님 만나서 복받았습니다. 그들도 병이 나았습니다. 돌아오지 않았고 감사하지 않아 잘못이라면 우리도 주님 앞에 오늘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은 돌아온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보여준 태도입니다. 그가 왜 돌아왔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돌아온 거예요. 경험 안에 머물고 싶었던 거예요. 그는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으로 들어갔습니다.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며 사는 거죠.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교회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그리고 구원의 현실성이란 것은 도덕이나 윤리, 신앙적이고 종교적인 열심에 의해서 확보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복음, 복음 되시는 그리스도, 그분을 대하는 태도와 복음에 잇대어져 살아가고 있는지 여기, 이것에 의해서만 확보될 수 있습니다.